안녕하십니까. 행복한 노후를 열심히 준비 중인 행복공장장입니다. 여러분, 노후를 준비하면서 혼자라서 외롭고 힘들 때도 있지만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행복공장이 함께 응원하고 있으니까요. 이번 영상에는 부동산 공부할 때 만났던 친구 이야기를 가지고 여러분의 두려움을 좀 덜어드리려고 제작했습니다. 올해 봄에 은퇴 후를 불안해하는 친구를 만나서 같이 생각하고 실천해서 만든 전체적인 과정을 공유해드리고 또 예상 수익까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몇 개월간의 그 지식과 경험을 나누다 보니까 저도 많은 도움이 되었고 그 친구는 충분한 현금 흐름과 시세 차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도 가실까요? 부린이 친구의 이야기입니다. 먼저 부동산 강의비만 500만 원 넘게 투자를 했는데 물건 투자가 아니라 강의비 투자만 했고 후기만 맨날 썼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투자금은 당장 없지만 뭐 조금 정도 있었고 1가구 1주택으로 큰 시세 차익은 기대하고 있다. 근데 그거 집 한 채 가지고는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제안하기는 투자를 못했다면 물건의 가치에 대해서 확신을 갖지 못한다. 그러면 물건 가치를 같이 파악하는 법을 배워보자 했고요. 두 번째는 여러 가지 대출 스킬이 있기 때문에 그런 투자금을 준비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겠다라고 했고, 그 다음에 직장인이다 보니까 한 건으로 확실한 수익을 얻고 싶어 한다라는 거를 또 들어주려고 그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학원에서는 절대 하지 않는 개인 성향과 재무상황, 또 원하는 방법 등을 같이 점검을 했는데요. 먼저 직장인의 신용은 양호하고 1주택자라 주택 투자하는데 취득세의 부담은 없고요. 시간은 부족하지만 대형 아파트나 다가구 같이 약간은 경쟁이 덜한 곳을 들어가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뭐 물론 2030대 종잣돈, 3040 자산 증시, 그런데 현재 현금 흐름을 추가로 만들거나 반태 인생에 대한 5060 반태 인생에 대한 준비는 좀 부족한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제 현금 흐름을 또 시세 차익을 어떻게 순차적으로 준비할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2030대, 3040대, 특히 3040대는 친구가 갈아타기, 넓히기, 중심지 이동을 통해서 시세 차익을 만들어 놓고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현재는 제2의 직업 준비를 위해서 어려운 자격증도 따놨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 학원을 다니면서 상권이나 뭐 개발, 경매, 농지 같은 것들에 대한 공부가 충분했습니다. 그렇다면 매매 사업자나 주거 다운사이징 같은 건 필요 없고요. 상가 또는 다가구, 대형 아파트 등 좀 더 경쟁이 덜한 곳에서 한 건을 수익을 크게 극대화하는 전략이 좋겠다라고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지역과 물건을 선정했습니다. 1년 수익 목표가 작진 않았어요. 2년에 최소 1억 정도, 1년에 5천만 원씩 버는 식으로 현금 흐름을 만들면 좋겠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투입 시간은 주말 위주로만, 토요일만 사용을 하고 평일 저녁에는 물건 검색을 하고 명도는 제가 해주기로 했고 경매 절차는 직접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투자 자금은 1억을 보유하고 있으니까 3억을 추가 대출을 통해서 4억 원의 종잣돈을 준비한 다음에 어떤 식으로 투자할 것인지를 가자라고 대화를 나누었고, 사업자 대출은 담보를 사용해서 받을 수 있었습니다. 또 특히 고신용자이기 때문에 경락 대출의 이율이나 금액이 상당히 유리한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대형 평형과 매도 차익이 큰 다가구, 월세 흐름이 큰 게 아니라 매도 차익이 큰 다가구로 접근을 하자. 그만큼 투자금이 있는 대신에 시세 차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먼저 지역과 그래서 입찰을 진행을 했습니다. 집 인근의 관리가 용이한 곳. 그러다 보니 시세 파악도 잘 되고 있는 현재 잘 알고 있는 서울 동북부 지역과 남양주의 신도시들, 그리고 물건 검색은 옥션원을 통해서 같이 쉐어하는 아이디가 있기 때문에 거기를 통해서 했고, 경쟁이 낮은 숨은 가치, 일단 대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매매 사업자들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훨씬 경쟁이 덜하거든요. 그리고 신축 상가주택도 모르는 사람들은 접근하기가 어렵습니다. 명도 난이도도 있고 또 초기 투자 금액 세팅할 때까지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또 매도하기 좋은 물건 신도시급에서 거래가 있는 곳으로 가자라고 결정을 했었고요. 그래서 아파트도 사회라고 썼는데 이거 외에도 분석하기는 참 많이 했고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임장 가지 않고도 어느 정도 다 판단할 수 있었고, 다가구를 첫 번째 입찰한 게 그냥 낙찰이 돼버렸네요. 워낙 잘 알고 있는 지역이라서. 그래서 잘 아는 곳에 매도 가격과 가치를 파악하고 입찰을 했습니다. 입찰 건수는 보시게 되면 이렇게 번호들이 있죠. 이 번호들 따라서 다 했었고요. 처음에는 일반 아파트 검색을 하고 조사를 하다가 점점 큰 대형 평형 위주로 해서 이렇게 조사를 해가지고 예상 수익을 가지고 입찰가를 하나하나 정해갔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다음에 연락 주시면 무료로 공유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짜잔, 드디어 물건을 입찰을 해서 낙찰을 했고요. 24년 7월 2일 초여름에 감정가 29억 8천짜리를 22억 5,300, 거의 5,400이죠. 그래서 정도의 평단가 2,400만 원 정도의 총 3명이 입찰을 해서 낙찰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증금 영수증이고요. 그때 대금 지급 기한에 완료해서 현재 배당 종결까지 끝나 있는 상태입니다. 물건을 보시게 되면 토지가 2평, 건물 면적이 206평으로 지어진 지는 2020년도에 지어졌으니까 약 2년 약간 넘은 아주 초신축 주택이고요. 위치는 다산 신도시 내 F1 지구에 있었습니다. 워낙 잘 아는 지역이고 시세를 잘 알았거든요. 그러면 시세 조사는 보시는 바와 같이 요거는 디스코의 한 모습이고 요거는 이제 네이버에 매물 나오는 거죠. 디스코에는 시세들을 조사하고요. 과거 거래 사례들, 그리고 네이버를 통해서 현재 매물을 보는데 현재는 이 블럭에 매물이 하나, 토지 평수 72평에 29억짜리가 하나 있었고요. 저희가 입찰한 건물은 92평이었고 예상 매매가 2년 후에 29억 목표로 해서 계획을 잡았습니다. 실제로 과거 거래 사례를 보면 33억 6천, 34억, 31억, 30억 이렇게 거래가 됐었고요. 대충 보게 되더라도 거래는 30억에서 34억까지 거래돼 있고, 여기는 토지 평수들은 다양하니까 평당가가 3,700에서 4,000이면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는 뭐 평당가는 1,000이 넘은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예상 수익을 계산했었을 때는 요 정도 75% 수준으로 입찰을 했는데요. 이때 계산한 금액으로 목표 이익을 매도 차익을 세전 5억 2천, 그리고 세후 3억 목표로 해서 계획을 잡았고요. 그랬는데 결론은 명도 진행은 잘했습니다. 이렇게 대부분은 문자로 했고 최종적으로는 통화를 했는데 대부분 문자로 진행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3명이 전부 그 배 받기 때문에 2명의 임차인을 명도하는 게 이사비가 좀 들었습니다. 많이는 안 들었고요. 그리고 과정에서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정리를 해가지고 다음에도 비슷한 물건 받았을 때 충분히 관리하기 쉽게 정리를 하면서 관리를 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총 다가구니까 상가주택 1층은 4평형 정도를 세 가지로 나누어 있었고요. 2층에 2가구, 3층에 1가구, 4층에 2가구인데 이게 특이하게 복층이 3개가 있고 3룸이 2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초의 세팅은 이런 식으로 상당히 높은 전세로 세팅이 되어 있었는데 전세 목표를 낮추고 현재 시세대로 그리고 월세로 전체를 돌리는 경우로 했을 때 이렇게 보증금 3억 1천에 월세 1,110만원 목표로 세팅하고 있고요. 현재는 뭐 하자마자 돼서 201호, 301호는 이미 목표한 금액대로 임대를 마쳤고 나머지 호실은 전부 다 명도가 끝난 상태입니다. 근데 최종적으로 나온 저희의 수익 계획은 생각보다 비슷하긴 하지만 좀 더 나은 상황이 됐는데요. 그 이유는 대출을 놀라지 마십시오. 신탁 대출이 아니라 근저당으로 2억 5,400에 낙찰을 받았는데 무려 10억에 근저당으로 대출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90% 정도의 대출을 근저당으로 받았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수치죠. 그렇기 때문에 투자금을 최소화해가지고 이제 거의 그 실투자 금액은 6, 7천만 원 정도만 투자해 놓은 상태에서 월세 흐름이 한 40만 원 max 예상하고 있고요. 세팅이 다 되는 상태인데 상가는 임대가 조금 천천히 진행될 수도 있기 때문에 8천만 원, 1천만 원 정도 투입한 상태에서 월세 흐름이나 똔똔 진행하고 있다가 2년 후에 매도 차익을 크게 가져가는, 그래서 최소 5억 2천, max 6억 정도의 그 총 수익에서 양도세 40에서 42% 냈을 때 3억 4천만 원 정도 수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실제 진행됐던 내용들은 자세하게 또 설명해 드릴 수 있지만 일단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 놓을 생각입니다. 제가 친구를 이번에 그 상황들을 체크하고 또 실제 투자를 조언하고 진행하면서 제 스스로도 많은 것을 얻는 기회였고 또 너무 즐거웠습니다. 명도하는 과정도 스트레스가 거의 없고요. 또 그래서 좀 더 많은 분들과 같은 순서로 노후 준비에 도움이 되고 싶어서 1대1 마스터 클래스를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최대 그 3명씩 2개 그룹만 진행할 거고요. 제가 현재도 투자하는 투자자이기 때문에 강의만 하고 그렇게 해서 큰 돈을 벌고자 하는 의미가 아니라 제가 즐거워서 하는 만큼 1차 케어하면서 최대 6명만 진행하려고 합니다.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 이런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1대1 케어를 받고 싶은 분들인데 실제 재무상태를 체크받고 최적의 최적 루트, 갖고 있는 자금이나 또 현금 흐름의 차이가 있다 보니까 맞는 최적의 투자를 찾으셔야 되고요. 뭐 부동산 경매 강의 등을 실천하기 상당히 어려워요. 같이 판단하기. 그런 분들, 또 노후에 현금 흐름을 안정적으로 만들고 싶은 분, 제가 상가 투자도 여러 개 했다 보니까 또 지속적으로 관리를 받고 싶은 분이죠. 혼자서 결정하고 투자하는 것에 확신이 필요하신 분들이 오시면 끝날 때는 확신을 가지고 앞으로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지속적으로 준비하고 실천하고 피드백이 필요하신 분, 그리고 가치를 파악하고 수익, 그 예상 수익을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갖고 싶은 분들이라면 오셔서 지속적인 투자를 같이 진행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앞으로 진행 순서는 성향 분석, 재무 분석, 물건 검토 이런 큰 흐름으로 진행할 것인데요. 요거는 챕터를 이런 식으로 나누어서 1부터 챕터까지 진행할 것인데, 먼저 성향 분석을 해서 어떤 흐름에 어떤 투자를 좋아하시는지 거기에 맞춰서 가용 자금들을 체크하고 세금 등을 검토한 다음에 그 다음에 투자 방향을 결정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지역이나 물건을 정한 다음에 강의를 지속적으로 하면서 지역을 나와버려요. 결론이 나오니까 지역에 대해서 확실한 공부를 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물건의 전체 수익이 검토되면 계획을 수립해서 입찰도 하고 낙찰 받고 실제적으로 세팅해보는 실제적인 그런 스터디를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지속적으로 물건 검토도 할 수 있고요. 커리큘럼은 오리엔테이션부터 기초 경공매, 그리고 물건에 대한 검색, 추천, 가치 파악, 입찰, 그리고 입찰에서 낙찰이 됐다면 세팅 및 매도까지 관리하는 법에 대해서 제가 전체적으로 해주고, 교육이 끝난 다음에도 같이 지속적으로 관계 다 가져가면서 물건 검토할 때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들을 나누면서 진행하고 싶습니다. 제 친구 얘기하고 또 제가 오늘 간단히 만들고자 하는 1대1 마스터 클래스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드렸는데요. 친구 얘기죠. 그때 큰 경매학원에서 모든 과정을 거의 다 수강을 했어요. 그리고 그 강사들이 원하는 건 후기니까 카페 활동을 하고 후기만 쓰다가 실제 투자는 못하고 끝나는 경우가 많았다. 그게 좀 힘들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5년 전에 시작할 때도 같은 경매 기초 받았던 친구가 약 13명? 같은 조원이었죠. 13명이었는데 실제 현재까지 투자하는 사람은 저하고 또 한 명 있을까? 그 정도밖에 없고요. 실제 왜 그럴까요? 잘 생각해보면 그런 대형 학원들, 경매 학원들의 구조는 수강료를 통해서 매출 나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뉴비들을 끌어들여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카페가 활성화되어 있다라는 모습을 줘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글 잘 쓰고 막 보고서 잘 쓰는 사람들이 잘 남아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강사들이 요즘에 보게 되면 실제로 투자하고 있는 강사들은 몇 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냥 그 강의로 그 수입의 대부분을 충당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과거 초기에 열심히 투자하셨던 것들하고 강사가 돼서 유명세로 벌고 계신 거하고는 약간 괴리감이 생기지 않았나? 그런 좀 의문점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저 같은 노땅들은 도통 참여하기가 어렵고 중요 활동에서는 좀 배제되기가 쉬웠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저도 많이 나이가 됐지만 여러분들 1대1로 케어하면서 공부도 하고 또 실제 물건들 분석하고 직접 투자하는 것까지 가이던스를 드리는데 충분하지 않을까? 뭐 그런 자신감을 갖게 됐고 또 즐거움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많은 분을 같이 할 수는 없으니까 전에 무료 댓글, 무료 파일 분들하고 몇 명 안 되는 구독자분들이지만 같이 좀 해보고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세한 신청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서 제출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까지 여러분과 노후를 함께 고민하는 행복공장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